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성경 말씀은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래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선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그 기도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하고 그와 자기 못하던 대로 나에게 들었나이다. 그 후에 이 연약하게 하여 그 땅 사람이 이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더하여지기를 소원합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이건 좀 너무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있습니다. 헌금을 하려다가 조금 아까워서 반절만 했다 하더라도 어쨌건 자기가 드린 것을 주님께 드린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전부를 드리지 않았다고 죽음을 당합니다. 그게 변명도 하지 못하고 죽을 만큼 큰 죄였을까요? 심지어 아나니아를 혼낸 사람은 베드로였습니다. 세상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제자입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 했던 그 베드로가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헌금을 감추었다고 혼을 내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용서를 받았고 아나니아는 그냥 평신도이니 죽임을 당하게 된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이 두 사람에겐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물론 둘 다 잘못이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진실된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의 잘못에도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우선 베드로는 자기 삶을 통째로 예수님께 드린 사람이었습니다. 잠깐 두려워서 예수님을 부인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 삶 전체가 예수님께 바쳐졌던 삶, 삶이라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베드로가 아무리 무언가를 잘하고 칭찬을 받게 되더라도 그건 베드로가 받게 되는 영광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께 돌아가는 영광이었습니다. 반면에 아나니아는요, 헌금을 전부 다 냈는가 반절만 냈는가, 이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나니아가 헌금을 준비하고 내는 이유가 문제였습니다. 내가 헌금 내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나 예수님 이만큼 믿어, 그러니까 나 좀 좀 칭찬해봐, 이렇게 자기를 높이려고 헌금을 준비했고 헌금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 자체가 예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높이려고 했던 것이다 보니 아까운 마음이 들죠. 그래서 헌금을 감추고 반절만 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던 겁니다. 단돈 백 원만 냈더라도요, 하나님을 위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나를 드리는 마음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걸 그 사람의 전부를 받는 마음으로 받으셨을 겁니다. 그게 아니었으니까 아나니아가 죽게 된 거죠. 믿음이란 이렇습니다. 교회에서 보면 정말 하나님을 위한 믿음들의, 믿음의 행동들이 있고, 반대로 내가 칭찬을 받으려고 드러내는 믿음의 행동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구분하십니다. 스가랴의 말씀 속에서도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금식을 가지고 자기의 믿음을 드러내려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오늘 말씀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벧엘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심하리이까 하매. 아멘. 오월의 금식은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억하며 행했던 유대인들의 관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멸망하게 된 그때의 일을 기억하려는 신앙적 행위이자 자기 믿음의 고백이었던 겁니다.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날의 고통을, 애통과 슬픔을 잊지 않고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노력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셨을까요? 오늘 말씀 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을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아멘. 예루살렘 사람들의 금식은 슬프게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판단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도 예레미야와 이사야 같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너희가 돌아와라. 지금 너희가 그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서 다시 나에게 돌아와라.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수차례 외치셨습니다. 그런데 돌아서지 않았죠. 그러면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만에 돌아온 지금의 사람들은요? 또 그 황폐한 땅을 칠십 년 동안이나 지키며 금식하고 애통하면서 하나님을 기다렸던 그 사람들은요? 돌아섰을까요? 이 사람들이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을지 봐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온 것인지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스가랴를 통해 지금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도 너희가 이게 나에게 돌아온 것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 구 절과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아멘.
금식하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 돌아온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신앙적으로 자기 자신들의 믿음에 어떤 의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은 마음에 새기지도 않고 그저 자신들의 신앙적 행위만을 고집하고 있는 거라면 그건 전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행동들을 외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냥 겉으로 드러내는 행위요. 금식이 의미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는 신앙적 행위들이 의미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뜻하셨던 것들은 생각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은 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노력하는 행위들이 의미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만의 신앙, 하나님의 뜻과는 별개로 드러내는 것이 목적인 신앙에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응답하십니다. 나의 삶은 바꾸지도 않은 채 그저 목소리만으로 내 행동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고 지금 나의 행동이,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에 합당한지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나아가기에 합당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응답하시기에 합당한지 돌아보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 분명히 많이 힘듭니다. 나를 내려놓아야 나의 이웃이 보이고요. 내 필요와 나의 욕심을 외면해야, 그래야 겨우 공동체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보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공동체를 살립니다. 당연히 쉬운 일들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주님께 나아가기에 합당할 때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백성으로 부름을 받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백성으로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배의 자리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이 백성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 보이기 위해 내 신앙을 더 신앙답게 만들기 위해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백성 되기 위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내 정욕과 내 욕심과 나의 허영심 같은 것들을 주님께서 내려놓, 내려놓게 해 주시옵소서. 그저 주님께서 부르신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이끄시는 그 삶을 순종하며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을 위해 애쓰다가 다쳐서 병원에 있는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육신이 쇠하여져서 주님 앞에 나아오는 것조차 어려워진 우리의 가족들도 있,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지 않아 고통을 호소하는 우리의 형제 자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치유와 위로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세우셔서 함께 예배의 자리에서 감사와 찬양을 고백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